안녕하세요. 알쓸피식 이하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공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평상시에 생활 속에서 어떻게 관리하면 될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모공을 청결하게 해줍니다. 피부 노폐물과 피지 관리를 자극 없이 꼼꼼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피부에 노폐물이 쌓이고 각질층이 증가되면 모공이 막혀서 모낭 내에 피지가 축적되어 모공이 커질 수 있어요. 또 피부의 잔여 노폐물이 지속적으로 모공 안에 염증을 유발해서 모공을 넓어지게 만듭니다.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미세한 먼지 입자가 모공 속으로 침투되어 지속적인 자극을 줘서 모공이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상시에 꼼꼼하게 세안하고 피부의 노폐물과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스크럽 제품보다는 엔자임 파우더와 같은 저자극 딥클렌징으로 주 일 회 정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효소 클렌저라 불리는 엔자임 파우더는 파파야 추출물이나 프로데오맥스와 같은 효소 성분을 함유해서 피부 각질층의 특수 접착판인 데스모좀을 분해하기 때문에 블랙헤드 형성을 감소시켜주는 효과도 있고, 파우더의 미세한 작은 알갱이들이 커다란 모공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두 번째, 평상시에 피부를 탄력 있게 관리해줍니다. 모공인데 왜 탄력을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시지만 피부 탄력과 모공은 거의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새로 모공이 도드라지기 시작하는데요. 피부가 처지면서 모공이 더 길어지고 넓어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탄력을 강화시키는 생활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는 음식, 비타민씨나 이 등의 항산화 보조제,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는 화장품을 잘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수면으로 회복되지 못한 피부는 콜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다량 분비되게 되는데, 이는 피지 분비를 활성화시켜서 모공이 커지게 됩니다. 또한 피부 면역 기능도 저하되어서 여드름이 발생되기도 하고 피부의 염증성 질환이 악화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얼굴에 손대지 말기. 습관적으로 코나 볼 등을 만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러한 습관은 피부에 미세한 염증을 유발하고 더러운 손의 세균으로 모낭염 등의 위험도 있어서 모공 악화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코팩이나 압출기 등으로 피부를 자극하는 행위도 피부에 미세한 흉터를 만들어 결과적으로 모공을 더 크게 만듭니다.
하지만 블랙헤드가 너무 도드라지고 피지가 튀어나올 듯한 경우에는 일부러 자극을 줘서 짜내거나 코팩을 하지 마시고 코나 T존 부위에만 부분적으로 딥클렌징을 하거나 피부 자극이 적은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네 번째, 얼굴에 땀 많이 나는 것 피하기. 날씨가 더워지면 땀샘과 피지샘이 활성화되면서 모공도 늘어나고 땀과 먼지가 섞여서 모공을 막아 모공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 또 땀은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물이지만 요소나 염분, 젖산, 칼륨, 전해질 등으로 이루어져 피부를 자극할 수 있어서 피부에 오래 접촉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운동할 때는 물수건으로 땀을 잘 닦아주고 운동 후에 가볍게 샤워하셔서 땀을 닦아줘서 피부 자극되는 요소를 피해주도록 합니다. 또 사우나나 반신욕 등의 뜨거운 열에 오래 노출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공은 열리거나 닫히는 문이 아닙니다. 피부를 뜨겁게 하여서 모공을 열어주고 차갑게 해서 모공을 닫아줄 수는 없어요. 오히려 급격한 피부 온도 변화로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미온수로 피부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보습제 잘 바르기. 모공인데 왜 보습제인가 하실 수 있으신데요. 우리 피부 장벽이 건강하면 미세먼지나 외부 알레르기 항원, 오염물질, 세균 등으로부터 피부뿐만 아니라 모공을 보호해줄 수 있어요. 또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는 약간의 홍조와 각질이 있으면서 표면이 거칠어 보이는데 이러한 상태가 모공 도드라짐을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가 건조한 상태 자체가 우리 피부의 탄력성 저하를 유발시킬 수 있어서 꼼꼼한 보습 관리가 모공 관리의 기본이 됩니다. 여섯 번째, 모공에 도움이 되는 화장품 성분. 크게 모공 수축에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멘톨이나 위치아젤, 시트릭산 등이 있으며 탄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는 비타민 C나 E, A 및 아하나, 살리실산, 펩타이드, 레티놀 등이 있습니다. 보통 알코올이 함유된 토너나 아스트리젠트 같은 게 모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많이 생각하시지만 아스트리젠트는 높은 알코올 함유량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피부를 자극시켜 살짝 부어올라 작아 보이게 만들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모공 자체가 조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일곱 번째, 여드름 및 피부 염증성 질환을 조기에 치료하기입니다. 여드름, 지루피부염, 아토피와 같은 피부 질환이 만성화될수록 모공이 점점 확대되고 도드라져 보이게 됩니다. 피부염이 치료되면 모공 주위에 울긋불긋한 염증이 없어지고 피부결이 좋아지면서 모공이 좋아질 수 있어요. 이상으로 모공 생활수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알쓸피식 이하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